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오늘은 잎꽂이로 키운 샌디고와 조세린을 분갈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대나무에 분갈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 구멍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계란 껍질과 녹소토, 토비아를 섞은 재활용 흙을 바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샌디고 다육이는 국민 다육이이지만 얼굴이 장미처럼 예뻐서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그런 다육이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하나씩 대나무 화분에다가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 전에 물을 살짝 말렸기 때문에 분갈이를 하면 잎장도 덜 떨어지고 모양 잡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육이를 어느 정도 올렸다 싶으면 그 위에 흙을 살짝 덮어주고, 그리고 또 다육이를 올려주고 흙을 올리고 이런 방법으로 차곡차곡 쌓아주면 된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작은 쪼꼬미들도 함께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샌디고 위에는 조세린을 올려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세린 다육이도 한 포트에 2,000원을 주고 사와서 키우고 있던 아이입니다. 저는 다육이와 식물들을 화원에서 사오면 바로 분갈이 하지 않고 조금 키우다가 분갈이를 해주는 편이랍니다. 작은 포트에서 그동안 진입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아랫부분에 있는 진입들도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위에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합식을 하는 경우는 잘못하면 이 다육이들이 앞으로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살짝 안으로 밀어주듯이 잡아주면서 그렇게 분갈이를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대나무 화분에다가 다육이 분갈이 하는 것이 이번이 두 번째인데 모양 잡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흙도 꼼꼼하게 찔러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 얼굴이 큰 것보다는 작은 것이 모양 잡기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다육이 얼굴이 크다 보니 서로 밀착이 잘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분갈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굉장히 조심스럽게 분갈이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이렇게 대나무 화분에다가 국민다육이 샌디고와 조세린 분갈이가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물은 주지 않고 분무기로 먼지만 살짝 털어준다고 생각하고 살짝 분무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 화분에 다육이 분갈이 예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까? 오늘 이렇게 국민 다육이 샌디고와 조세린을 합식하여 분갈이 해 주었습니다. 또 하나의 대나무 화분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